어, 오늘은 세일락이라는 굉장히 멀리 있는 다이빙 포인트를 가게 될 예정이라서 새벽 일찍부터 모여가지고 관광객들이 신청한 게 있어가지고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같이 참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세일락은 따오 내에서도 돈을 더 내고 나가야 하는 특별한 다이빙 포인트입니다. 사실 근처에도 포인트 많은데 꼭 추가금까지 내고 나가야 하는지 고민이 되게 많았는데요.
어이구, 앞으로 한 두 시간 정도 이동을 하게 될 것 같고요.
이곳에 많은 사람들의 추천이 있기도 했고 여기 도착해서 멋모를 때 보았던 웨일 샤크. 지구에서 가장 큰 물고기를 다시 볼 수도 있을 거라는 말에 바로 카메라를 들고 나서게 되었죠.
오즈모 액션, 이따가 물속에서 촬영할 카메라고요. 자, 제 장비 세팅이 끝났습니다. 오늘의 다이브 사이트는 세일락 탱크에 장착된 비씨디들이 빽빽하게 차 있는 거 보이시죠?
따오섬과 팡안섬 사이 바다 한가운데의 세일락은 말 그대로 거대한 바위가 수면 위로 솟아있는 형태입니다. 때문에 어렵지 않게 육지에서도 그 지형과 방향을 확인해 볼 수 있죠. 자, 그럼 도대체 뭐가 그리 달라서 내 피 같은 돈 처바르고 오늘 여기까지 오게 되었는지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죠. 오늘 함께할 다이버는 항상 함께하는 제이마스터, 그리고 유미마스터, 더불어 우리의 사부 반스코리아의 조쌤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십오 년차 인스트럭터 조쌤이 초행길인 우리의 앞에 서서 그 길을 인도하시게 되겠죠. 와, 근데 이거 초반부터 바라쿠다가 떼로 나타납니다. 가끔 한 마리만 만나도 럭키를 외치던 그 녀석들이 말이죠. 물론 오늘 시야가 유난히 좋은 것일 수도 있겠지만 거의 뭐 물고기들 서식지에 들어온 느낌은 지울 수가 없네요. 물이 차가워지는 저수온 약층 경계선 아래도 별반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정신 차리고 조쌤을 따라가 보기로 합니다. 뭔가 하나라도 더 건져서 나가려면 전문가 말 들어야죠. 그리고 쌤이 안내한 굴 속의 이 남자, 죽어서도 이곳에 남고자 한 그 열정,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지금껏 제가 있는 따오의 많은 다이빙 포인트들이 충분히 다채롭고 아기자기한 풍경들을 선사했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뭔가 웅장하다고 해야 할까요? 모든 게 크고 넓고 많습니다. 그러한 것이 항상 미덕은 아니겠지만 좋은 건 사실이죠. 여기 퍼런 그루퍼 친구는 따로 찍어놓은 거 있으니 포케이 영상으로 길게 보세요. 그리고 저기 제이와 유미가 뭔가 꽁냥꽁냥 중입니다. 썸 타는 거 아니에요. 쟤넨 부부거든요. 헐, 공기가 다 떨어졌어요. 아무리 좋아도 저처럼 공기 관리하면 안 됩니다. 내 안전도 문제겠지만 함께 간 동료들에게도 완전 민폐거든요. 어쨌든 세일락
완전 좋네요.
완전 좋은데요? 아, 그런데 웨일샥을 못 만났네요.